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는 글은 남녀를 가리지 않고 모든 이들이 경각심을 가졌으면 하는 그런 공익적인 목적을 위해 이렇게 글을 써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기적이란 것이 존재한다고 믿으시나요? 저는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제가 산 증인이거든요. 저는 정말 기적적으로 하늘이 도왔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겨우겨우 그 지옥에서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사랑하는 남자를 만났고 이 년의 열애 끝에 결혼을 했습니다. 편의상 남편이라고 칭할게요. 지금은 이혼 소송 중에 있거든요. 저는 남편과 연애를 하면서 조금 과하단 생각은 종종 들었지만 그게 이상하단 생각은 잘 들지 않았어요. 약간 어떤 식으로 행동을 했냐면 좀 집착을 하거나 그러는 정도였거든요. 뭐 치마를 입지 말라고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요. 그런데 그렇게 저를 통제하듯 이야기를 하면서 제 옷차림이 짧거나 파이거나 하면 질투가 나고 그러는지 입지 말라는 건가 싶어서 당시에는 좀 귀찮다는 생각만 들었지 날 많이 사랑하는구나 싶기도 했고 오히려 그런 모습이 귀엽다고 생각했어요. 남자들이랑 친하게 지내지 말아라, 짧은 옷 입지 말아라, 정말 이렇게 사소한 행동들과 말뿐이었거든요. 그리고 뭐 사랑하는 사람이 싫다는데 굳이 억지로 해야 할 필요성도 못 느끼기도 했고 제가 많이 사랑하고 있으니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다는 생각에 어렵게 느껴지지도 않았죠. 간혹 제가 남직원들이 업무 부분에 있어서 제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거나 전화를 걸어오는 것도 남편이 싫어했지만 그것도 애교로 보였어요. 그렇게 알콩달콩 사랑을 하고 결혼에 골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악몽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남편의 그러한 행동은 결혼을 하고 혼인신고를 하고 난 이후 본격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어요. 그건 사랑이라 포장한 추악한 집착이자 구속의 시작점일 뿐이었죠. 연애 시절에 보였던 귀여운 질투는 사실 이상한 집착과 구속의 아주 일부분에 불과하더군요. 본격적으로 신혼생활하면서 남편은 점차 아주 느린 속도로 서서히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남직원들의 전화였어요. 제 밑으로 입사한 직원들이 몇몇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 말이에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죄다 남직원들이었어요. 아무래도 제가 직접적으로 마크하면서 가르치는 직원들이기도 하고 신입이라서 제가 하는 일을 일일이 검사하고 그러면서 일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참 싫어하더라고요. 점점 회사에 출근하는 옷차림에 간섭하기 시작했고 모든 인간관계에도 간섭하기 시작했습니다.
점차 조금씩 넓혀져가는 반경에 이상함을 느끼지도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남편이 제게 회사를 그만 다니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렇다고 남편의 외벌이로 살기엔 지금 물가가 오르는 것도 장난이 아니잖아요. 저는 당연히 거절했어요. 남편이 월에 천만 원, 이천만 원씩 벌어오는 고소득 직종도 아닐 뿐더러 앞으로 가정을 꾸려가면서 아이도 낳고 살아야 하는데 대출금이며 생활비며 혼자서 감당하기 힘들 것 같아서요. 그렇게 우리 경제 사정을 이야기하면서 남편의 권유를 부드럽게 거절을 했죠. 남편은 알았다고 대꾸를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일단락이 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전혀 아니었어요. 남편은 그렇게 거절당하고 나니 이상한 사고회로를 거쳐서 제가 후배 남직원들과 외도를 한다고 생각하더군요. 저한테 티를 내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이걸 알게 된 과정이 참 낯뜨겁습니다. 언젠가부터 제가 직속 사수인데 후배 남직원 몇몇이 제게 이를 확인받지 않기 시작했어요. 사실 회사 내에서 직속 상사인 저를 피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충격적이었어요. 제가 인정받지 못하는 선배인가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제가 다가가면 멀어지려고 하는 것도 티가 나고 참 어떻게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도망가는 후배 놈들을 잡아다가 어거지로 회식자리를 만들었고 안 오면 각오하라고 꼰대같이 으름장도 뒀어요. 다행히 빠짐없이 세 놈 모두 참석했더라고요. 저는 세 놈을 앉혀놓고 술을 한 잔씩 주면서 솔직하게 말을 하라고 했어요. 내가 상사로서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인지 아니면 무슨 문제가 있는데 말하기 어려운 것인지. 처음엔 아무것도 아니라고 불편하게 웃던 후배 놈들도 제가 이유를 말하기 전까지 안 보낸다고, 지금 너네들은 상사 말이 우습냐고, 내 말을 이딴 식으로 무시하냐며 화를 내기 시작하니까 우물쭈물하다 하나둘씩 입을 열기 시작하는데 진짜 제가 쪽팔리고 낯이 뜨거워서. 알고 보니 남편이 제가 자는 사이에 후배 세놈들 전화번호를 알아내서 미친놈처럼 전화를 걸고 쌍욕을 몇십 분씩이나 내내 했다더군요. 제가 믿기지 않아 하니까 세놈 중 한 놈이 아, 저 통화 자동 녹음되어서 녹음 파일 있습니다. 들어보실래요? 하면서 들려주는데 세상에 그렇게 상스러울 수가 없고 기가 차는 내용들 뿐이었습니다. 뭐 쌍욕은 기본에 부모님 욕부터 인신 모독까지 정말 상스러운 것도 더는 그럴 순 없더라고요.
정말 쪽팔린 것도 쪽팔린 건데 제가 얼마나 고생하면서 회사에 다니고 있는지 옆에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이 회사에 얼마나 애착이 심한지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제 얼굴과 명성에 먹칠을 한 것도 모자라서 제가 일하는 공간에 피해를 끼쳤다는 데까지 생각이 미치자 진짜 분노에 몸이 덜덜 떨리더라고요. 후배놈들한테도 한 소리 했습니다. 지금 공과 사를 구분할 줄 모르냐고. 남편 단속을 못한 것도 내 죄지만 이런 일이 있으면 곧바로 알려야지 장난치고 있느냐고 말이에요. 한 번만 더 이딴 식으로 중대한 사유를 숨기면 가만 안 두겠다고 얘기하면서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남편에게 저런 소리 듣게 해서 미안하다고, 앞으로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요. 진짜 얼마나 쪽팔리고 창피한지 모를 거예요. 후배놈들이 다행히 착해서 망정이지 우리끼리 덮고 넘어가자고 먼저 이야기해줘서 참 고마웠어요. 집으로 들어가서 남편에게 소리부터 질렀습니다. 연애하고 결혼한 시절까지 다 합쳐서 그렇게 화가 났던 적은 살면서 처음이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오히려 제게 윽박을 지르더라고요. 그 중에 누구랑 외도란 거야? 아, 셋 다 만난 건가? 전 남편이 미안하다고 내가 과했었다고 사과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절 외도란 사람으로 몰아가더군요. 어이가 없어서 말문이 턱턱 막혔어요. 실제로 말을 잃게 되기도 했고요. 그런데 남편은 오히려 그런 제 모습에 정곡이 찔린 것이었냐고 비아냥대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집안의 집게를 던지면서 깨부수기 시작하더군요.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무섭게 돌변한 남편의 모습에 겁이 났습니다. 너무 무서웠어요. 제가 지금 뺨을 맞았단 사실이 믿기지도 않았고요. 남편은 입에 차마 담기 힘든 욕설을 내뱉었습니다. 남편의 괴성에 옆집에서 민원 신고를 했는지 경찰이 도착해 문을 두드렸고 남편의 행패는 그제서야 끝이 났어요. 제가 지금 뭘 겪었나 싶더군요. 경찰은 서에 같이 가셔도 된다고 이야기를 하셨지만 제가 너무 놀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더군요. 남편은 경찰을 보고 나서야 그제서야 제정신이 들어온 것인지 눈물을 줄줄 흘리며 미안하다 빌더군요. 진짜 사이코패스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혼을 결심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남편과 알콩달콩 지냈던 신혼집은 안전지대가 아니란 생각이 들었고 도망쳐야 된다는 생각으로만 가득 찼습니다. 저는 간단히 짐을 챙겨 경찰 아저씨와 함께 집을 떠났고 서로 가지 않고 그냥 근처 모텔로 갔어요. 숙박을 끊었고 침대에 앉았어요.
거울을 보니 부은 뺨이 보이더군요. 그제서야 제가 처한 현실이 느껴졌어요. 눈물이 왈칵 났고 어디서부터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슬펐어요. 그때 휴대폰에 불이 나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문자와 전화를 미친 듯이 하더군요. 짜증나서 휴대폰도 꺼버렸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 정도 후 제가 있는 호실에 초인종 소리가 울리더군요. 누구냐고 얘기를 하니 아무도 대꾸를 하지 않았어요. 뭔가 싶어서 문을 열었는데 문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남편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저희 집 컴퓨터에 제 공인인증서가 있는데 남편이 비밀번호를 어떻게 한 건지는 몰라도 알고 있었더군요. 그래서 제 카드 내역을 조회해서 제가 모텔 결제한 내역을 보고 여길 쳐들어온 거였습니다. 남편은 모텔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지내는 방으로 무작정 쳐들어와 남자 후배 어디 숨겼냐며 난리를 치는데 진짜 온몸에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싫다고 아무리 소리를 고래고래 질러도 남편은 우악스럽게 제 손목을 잡아서 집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유리 파편이 낭자한 거실을 다시 보니 숨도 잘 안 쉬어지고 미칠 것만 같았어요. 과호흡 증세를 일으키자 남편은 다시 또 천사처럼 돌변해서 저를 안아올려 침대에 눕히고 진정시켜주는데 진짜 무슨 사이코패스도 아니고 온몸에 소름이 타닥타닥 돋더라고요. 남편이 제게 그때 따뜻한 물이라도 마시라며 허브티를 한 잔 따뜻하게 해서 가져다 주더군요. 죽기보다 먹기 싫었는데 안 먹으면 또 맞게 될까 무서워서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허브티 맛이 뭐라고 해야 하나? 향긋한 느낌이 아니라 쓰단 생각이 들더라고요. 허브티를 먹고 삼십 분도 지나지 않아 미친 듯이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잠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렇게 까무룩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아침이 되었고 잠에서 깨어나 일어나려고 하는데 옆에서 시선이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누워있었던 침대 바로 옆에 남편이 서서 무표정을 지은 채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랐고 덜컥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뭐하는 짓이냐고 화를 냈지만 남편은 동요하지 않고 저를 차가운 눈으로 내려다볼 뿐이었어요. 제 휴대폰도 뭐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부엌에 가서 쟁반을 들고 오더니 아침을 침실로 가져왔습니다. 가만히 상황 파악하면서 침대에 있는 제게 다가와 아침을 먹여주기 시작했어요. 너무너무 무서웠습니다. 회사 가야 되는데 뭐하는 짓이냐고 애원을 하고 울고불고 빌어도 남편은 못 들은 척 하더군요. 저더러 회사도 나가지 않아도 될 거라고 이미 아프다고 말을 했다고 하면서요. 자신은 이제 출근할 거고 집에서 얌전히 기다리라고 하면서 침실문을 밖에서 걸어 잠그더라고요.
남편이 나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때 마침 문 밖으로 익숙한 소리가 들렸어요. 시어머니가 거실에 계시더군요. 저는 시어머니께 도와달라고 풀어달라고 애원을 했습니다. 어머님은 너 딴 남자랑 놀았다며? 에휴, 우리 아들이 너 제대로 반성하기 전까지 말도 들어주지 말라고 하더라. 너 정말 그렇게 안 봤는데 무서운 애구나. 라고 하시며 저를 외면하셨습니다. 남편이 무슨 말로 시어머니를 구워 삶았는지 알 수 없으나 이미 저를 완전 더러운 불륜녀로 취급하시더라고요. 제 말은 들리지도 않으시는 듯 했어요. 그렇게 저는 침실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휴대폰도 뭣도 없어서 아무런 연락도 못했어요. 제가 그나마 자유로울 수 있었던 시간은 남편이 회사에 돌아와서 다음날 출근하기까지의 시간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마저도 엄청 자유롭지도 않았어요. 모든 행동을 남편 통제하에 놓여져 있었거든요. 그리고 남편은 밤마다 제게 알약으로 된 비타민을 먹였습니다. 하지만 건넨 비타민을 먹으면 잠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저는 이 약이 비타민이 아닌 걸 알고 있다며 화를 내고 약 복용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면 남편은 갑자기 폭력적으로 돌변하면서 무섭게 화를 냈어요. 당신이 내가 잠들고 난 뒤 도망칠지 말지 어떻게 알아? 먹어? 남편이 소리를 지르면 몸이 빳빳하게 굳게 되더라고요. 제게 선택지는 없었죠. 또 매일 밤마다 제게 종이와 볼펜을 들이밀며 제게 불륜을 저지른 것을 반성한다는 반성문을 적게 했어요. 그리고 그걸 제가 소리내어 읽도록 시켰고 그걸 또 동영상으로 촬영했습니다. 만일 제가 반항을 하면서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솥뚜껑만한 손이 어김없이 저를 향했습니다. 제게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아시고 계시는지, 그리고 회사는 어떻게 된 것인지 그 무엇도 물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무력할 수가 없더군요. 제 휴대폰은 남편이 들고 가서 조작을 하는 것인지, 왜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 것인지, 왜 도와주러 찾아주러 오지 않는 것인지 어떤 것도 알 수가 없었어요. 저는 보름 가까이 침실에만 머물렀습니다. 남편이 출근하고 나가면 얼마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돌아오셨고 거실에서 티비를 시청했어요. 도와달라 설득을 해도 안 먹히고 지금 본인의 아들이 저지르는 행동이 비이상적인 것을 아시면서 그걸 질책하고 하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오히려 도우고 앉아있으니 이가 절로 갈리더라고요.
그렇게 집에 머무르시다가 남편이 퇴근하면 본인 집으로 돌아가셨죠. 저는 계속 생각했고 고민했습니다. 빠져나갈 방법을 말이에요. 빠져나가기만 하면 어떻게든 될 거니까요. 저는 묘안을 생각했어요. 남편이 밤마다 주는 비타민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건넨 비타민을 물과 함께 삼켰다가 남편이 확인 후 방을 떠나자마자 손가락을 찔러 헛구역질을 해서 도로 토했습니다. 토사물이 함께 나오면 안 되니까 주는 밥도 그냥 먹는 둥 마는 둥 하면서 버텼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말에 순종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남편의 말이 다 맞다고 동조했고 시키는 것들도 매우 순종적으로 받아들였어요. 처음엔 남편은 그런 제 태도에 좋아하더군요. 말을 잘 듣고 이제야 정신을 차린다고 하면서요. 그러다가도 지금 무슨 속셈이냐면서 이러는 것도 다 연기 아니냐면서 갑자기 돌변해서 손찌검을 했어요. 진짜 사이코패스 같았어요. 정신적으로 구석에 내몰린 듯한 심정이었지만 필사적으로 정신을 차리려고 했어요. 호랑이 동굴에 잡혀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데 지금 제 자신을 구하고 도울 사람은 저밖에 없더라고요. 그렇게 일주일 정도를 토하며 비타민을 뱉어내길 반복했어요. 그리고 침대 매트리스 사이에 휴지에 돌돌 말아 한 알씩 포장해 숨겨놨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동안 생각했던 제 탈출 계획을 실행하기로 마음을 먹었죠. 그날 밤 남편이 절 찾아왔을 때 제 심정을 이야기했습니다. 나 당신 말대로 회사 그만두고 가정에만 충실할게. 내일 사표 낼게. 그러니 날 풀어줘. 나 당신이랑 사랑만 하면서 살고 싶어. 난 당신밖에 없는걸. 앞으로 당신 허락 없이 밖에 나가지도 않을게. 당신이 원한다면 집에 감시 카메라 달아서 날 이십사 시간 내내 감시해도 좋아. 당신이 이렇게까지 불안해할 줄 몰랐어. 내가 정말 미안해. 제 말에 남편은 드디어 자신의 사랑을 깨달아줬다며 진심으로 좋아하더군요. 눈물을 흘리면서요. 남편은 그날 제게 건강을 위해 먹으라며 내밀던 종합 비타민을 건네지 않았고 우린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랜만에 남편에게 밥을 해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우리 부부가 화해한 기념이니까 매년 이날을 기념하자는 소리를 하면서요. 남편은 감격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드디어 제게 집요할 정도로 통제하던 행동을 하나씩 덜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씻고 오겠다고 화장실을 갔습니다.
평소라면 제가 도망칠까 염려하며 침실문을 걸어 잠그고 갔는데 혼자 가더라고요. 그때 도망을 칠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도망을 치면 저는 몸 하나만 건지게 되는 거니 증거가 필요했죠. 그리고 사실 도망칠 수도 없었어요. 그날 저희가 화해했다는 남편의 소식에 시부모님께서 저희 집으로 다시 찾아오셨거든요. 저는 남편이 사라진 것을 보고 매트리스 밑에 모은 비타민들을 가지고 부엌에 갔습니다. 저희 남편은 숭늉을 참 좋아해요. 그래서 된장찌개를 끓이면서 숭늉을 함께 끓였고 그것들을 몰래 넣어서 녹였습니다. 남편이 언제 나올지 몰라 참 무섭더군요. 저는 아주 오랜만에 제 의지로 움직일 수 있게 되었고 사 인분의 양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와 시어머니 그리고 남편에게 숭늉을 한 접시씩 대접했어요. 왜 저는 안 먹냐는 말에 오랜만에 밥다운 밥만 먹고 싶다고 애써 회피했습니다. 삼십 분이 지나니 제가 그랬던 것처럼 세 사람 모두 밥을 먹다 잠들었더군요. 전 남편의 휴대폰 잠금을 남편의 지문을 통해 풀었고 제 휴대폰에 먼저 전화를 걸어서 제 휴대폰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그동안 찍은 엽기적인 동영상들을 제 휴대폰에다 전송을 했어요. 혹시나 몰라서 시어머니와 시아버지의 휴대폰도 꼼꼼히 확인했죠. 비타민들을 제가 먹어봐서 아는데 진짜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잘 정도의 효과였거든요. 쿨쿨 자다가 몸을 뒤척거릴 때면 식겁했지만 침착하게 세 사람의 휴대폰을 다 뒤졌고 그들의 카카오톡 대화들과 문자들, 통화 내용, 자동 녹음 파일 등등을 정말 다닥다닥 긁어 모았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었던 것은 제가 예상했던 대로 제게 먹였던 비타민은 남편이 불면증이라며 처방받아온 수면제란 사실이었죠. 얼추 세 시간 정도가 지나자 대부분의 증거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남편 지갑에 있는 현금을 있는 대로 다 빼고 휴대폰을 들고 외투만 걸친 채 병원을 향했습니다. 한 달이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남편에게 반항할 때마다 맞기도 했고 비타민들을 모으겠다며 제대로 먹지 않아서 그런지 전치 사죄의 진단이 떨어졌더군요. 심지어 팔과 다리에는 실금이 가 있었습니다. 병원에선 몸 상태가 말이 아니라며 입원을 권유했고 저는 개인 일 인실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폭행을 당했으니 남편이 제 병실에 들어오지 않게 해달라고 조치를 취해달라고 부탁드렸어요. 그리고 전 친정에 전화를 걸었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전화를 걸기 전 제 휴대폰도 한번 싹 훑어봤는데 그 사이 회사에다가는 그만두겠다고 무단으로 결근을 하고 있었고 가족에게는 몸이 좋지 않고 좋지 않은 일이 생겨서 그 일을 해결하고 나서 연락하겠다고 연막을 쳤더라고요. 전화를 걸자마자 엄마가 받았어요. 여보세요? 너 어디니? 하는 걱정이 한가득 담겨있는 엄마의 한마디에 이제 제가 정말 도망쳤단 사실에 안심이 되어서 눈물이 펑펑 났습니다. 그제서야 안심이 되었고 몸이 덜덜 떨리더라고요. 한참을 울고 나서 엄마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고 가족들은 당장 제 병실로 달려왔습니다. 제 꼴이 참 말이 아니었는데 엄마뿐만 아니라 남동생과 아빠까지 제 몰골을 보고 눈물을 감추지 않더군요. 우리 가족은 결코 남편을 가만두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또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팀장님께도 전화를 걸었어요. 신호가 세 번도 채 울리기 전에 받으시면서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왜 이제야 전화라는 거냐고 하더군요. 저희 팀장님은 여성분이세요. 그래서 저도 마음이 더 편해져서인지 엉엉 울면서 알아듣지 못할 정도로 뭉개지는 발음들로 그간의 사정을 설명했고 팀장님은 묵묵히 들어주셨어요. 팀장님이 말씀하시길 제 밑에 있는 후배 세 놈이 저를 보호했다고 하더라고요. 회사 측에서는 무단결근이 너무 심해 해고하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무슨 일이 생긴 것이 분명하다고, 대리님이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지 않냐고, 남편분께서 조금 이상한 사람이었고 분명 무슨 사정이 생긴 것이라고 하면서 기다려달라고 윗분들께 부탁을 드렸다더군요. 그리고 회사 측에서도 제가 생전 이런 경우를 저지르지 않았기 때문에 후배들의 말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고 계속해서 제 쪽으로 연락을 취하고 있었던 참이었어요. 심지어 팀장님이 몇 번 저희 집에 찾아오기도 했는데 시어머니께서 난리를 치면서 쫓아내는 모습을 보고 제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을 확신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다고 경찰에 신고를 하자니 이게 가족이나 그런 끈끈한 관계가 아니고 피도 안 섞인 남이라서 절차가 어려웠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회사에서는 제게 몸을 다 회복하고 천천히 복귀해도 괜찮으니 회복에만 집중하라고 배려해줬어요. 뭐 제게 무슨 일이 생긴지는 회사 내에 소문이 나게 되었지만 그래도 그게 어디겠습니까? 또 사장님께서 제게 일어난 일련의 전후 사정을 듣더니 크게 노하시면서 제게 호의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정말 유능하고 좋은 변호사를 소개시켜 주었거든요. 저는 그렇게 제게 일어난 정말 믿기 힘들고 충격적인 일들을 토대로 소송을 준비했어요.
제가 그 와중에도 뒷받침하는 증거를 모으겠다고 애써서 다닥다닥 긁어온 자료들이 큰 도움이 되더군요. 변호사님께서도 그 와중에 이렇게 침착하게 행동한 것은 진짜 잘했다 하시더군요. 지금 그래서 이혼소송과 함께 형사소송까지 진행 중입니다. 저는 이제 몸이 많이 회복을 했고 사설 경호업체를 이용해 출퇴근길을 경호받고 있어요. 실제로 제 퇴근길에 남편이 갑자기 나타나서 이야기 좀 하자고 난리를 치기도 했거든요. 회사에 좋지 않은 일로 소문이 나서 낯이 뜨겁긴 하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의 도움과 배려들 덕분에 일상으로의 복귀를 천천히 잘하고 있습니다. 특히 회사 사람들에게 정말 많은 고마움을 느끼고 있어요. 길어질 수 있겠지만 그래도 쉬울 법적 싸움에 꼭 승리할 것이고 사이코패스 같은 그 집구석에 합당한 벌을 내릴 겁니다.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속은 아무도 모르니까 여러분들 모두 경각심을 한번 가졌으면 좋겠어요. 경계는 아무리 해도 절대 과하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항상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여성분들도 남성분들도 연인들의 행동에 의암이 생긴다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치세요. 그것은 절대 귀여운 질투도 지독한 사랑도 그 무엇도 아닌 그저 앞으로 일어날 범죄 행위의 시작점일 뿐이니까요. 아직 어린 분들은 제 말을 더욱 귀담아 들으셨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